인간이라는 존재는 어, 고난이 없으면은 말씀이 들리지 않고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라는 것이 거기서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서 말씀을 보인다는 것은 굉장히 큰 복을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유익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오늘 일깨워주는 시간이 되어서 또 말씀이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의지할 수 있는 큰 힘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이래 살펴보면은 고난이 없는 선지자가 없습니다. 큰 선지자도 고난은 항상 그 크기, 믿음만큼 큰 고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 보면은 요셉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요셉은 많은 그, 그 형제들 속에서 음, 시기와 질투 속에서 어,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 합니다. 구덩이에 빠져서 짐승의 밥이 되게 하려고 하다가 어, 노예, 노예로 팔려가는 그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는 그 생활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도 안 되는 감옥까지 가는 뭐 어떤 경로든지 감옥까지 가가 있으나 세상 사람들은 그것을 보고 손가락질하는 그런 어, 감옥자리까지 가는 그런 어, 누명을 쓰는 그 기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 속에서도 그 요셉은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는 것을 분명히 오늘 기록을 통하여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감옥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는 것을 알듯이 그 감옥 속에서 큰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총리 대신까지, 그 나라의 총리 대신까지 되는 그런 어, 어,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의 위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 남들이 손가락질 할 정도로 어, 저 사람은 전혀 어, 풀리지 않는 그런 일 속에서 겹치고 겹치는 고난 속에서도 요셉은 꿋꿋하게 하나님을 항상 앞세우면서 갔는데 그, 그 나라의 어, 감옥에 그 나라의 총리 대신까지 되는 그런 어, 기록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어, 고난이 유익이라는 그 말씀을 두고 오늘 말씀을 나누, 나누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파란만장한 그 역경을 이겨나가는 것을 보고, 물론 하나님의 말씀의 힘도 있지만 그 글쎄 꿋꿋한 변하지 않는 그 믿음은 우리가 본받을 만한 그 믿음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의 위기, 칠 년의 흉년을 들었는 그 위기에 힘입어 요셉은 총리 대신을 하면서 그 나라에 당당하게 모든 것을 위임을 받아가지고 전국을 안정에 흉년을 대비하는, 칠 년의 흉년을 대비하는 그런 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백성을 구하고 어, 마지막 장에는 끝에 자기를 죽이려 하는 형제들까지 용서로 돌리는 그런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본받을 만한 그런 위기에 처해서도 어, 세상 사람들은 손가락질 하여도 항상 하나님을 잊지 않는 그런 그것이 되어야 어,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보면은 어, 형제들한테 그 마지막으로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기를 죽이려 했던 형제들을 어떻게 용서를 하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시어 오늘과 같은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였다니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고 어, 어, 말씀의 믿음만큼 어, 배짱도 큽니다. 어, 그 악을 선으로 갚는, 선으로 어, 갚는 그런 장면이 보면은 정말로 이 우여곡절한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오십 장까지 그 소설 같은 그 일생의 일대의 장면을 보면은 얼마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항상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자세가 되어야 어, 온전한 믿음으로 갈 수가 있고 어, 내가 장수할 수 있다는 그 말씀을 오늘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욥기를 또 보면은 참 하루아침에 그 거부가 자식을, 어, 자식을 다 잃고 어, 어, 가족까지 잃으면서 어, 어, 얼마나 핍박을 그 가족까지 잃으면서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항상 그런 어, 환난 속에서도 어, 이겨나갔다는 그 욥기의 말씀을 우리가 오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그의 아내가 어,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까지 잔인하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도 어, 물론 그 주위의 친구들까지 다 떠났지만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을 항상 선을 놓지 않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 항상 그 사람을 지켜준다는 것을 저의 체험으로도 알 수가 있고, 아, 작은 체험이나마 오늘 말씀 속에서 어, 겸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나 어, 그러나 나는 가는 길이 그를 아시나니, 어, 이십삼 장 십 절입니다. 어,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같이 되게 나오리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게 하나 오직 너무나 믿고 믿, 믿었기 때문에 욥기는 자기 몸이 악창이 되어도 만신창이 되어도 그렇게 가족 다 죽고 어, 마누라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는 그 잔인한 말에도 굽히지 않고 하나님의 그 영원하신 그 믿음을 어, 놓지 않았다는 것을 본받을 만한 우리가 믿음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이 많은 만큼, 많은 만큼 어, 또 믿음이 커진다는 것을 저는 체험을 하고 어, 항상 항상 내 머리에 하나님 말씀을 놓치지 않는 그 길을 걸어왔다는 것입니다. 내 발의 걸음을 바꾸에 따랐으며 내 그 길을 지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그렇습니다. 자기의 모든 일을 어, 가족이 어떤 어떤 말을 잔인한 말을 하더라도 어, 놓치지 않아 하고 어, 자기 몸이 악창이 되어도 오직 하나님만 어, 부르짖는 어, 저 욥기의 말씀처럼 우리가 그런 굳은 신앙이 되어야 온전한 신앙이 된다는 말씀을 하고자 합니다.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것은 그냥 마당만 밟는다고 분명히 말씀하셨고, 우리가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내가 어, 기왕 믿을 바에는 온전한 믿음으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그 입술의 명령을 어기지 아니하였고 정한 음식보다 그의 입의 말씀을 귀에, 어, 귀히 여겼도다 말씀하십니다. 오늘 제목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얼마나 어, 중요한가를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욥기 사십이 장에 보면은 어, 주께, 어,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나 이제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했습니다. 그래서 고난이 있는 만큼 어, 들리고 보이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본다는 것은, 들리고 보이고 한다는 것은 어, 복중의 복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 그들의 티끌과 재 가운데 회개하나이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아닙니다. 결과적으로 우리 하나의 존재는 티끌에 불과합니다. 한 주먹에 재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개하는 가운데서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의, 하나님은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그 말씀처럼 우리가 항상 그 말씀에 내가 따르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도 사십 년 전에 어, 어, 부도라는 그 어처구니 없는 그것을 맞이하여 어, 가족을 떠나 어, 물론 사십 년 만에 물론 가족들을 만났지만 그 사십 년 동안 생활 속에서 항상 일월 일일이 되면은 항상 통곡을 하며 울었습니다. 얼마나 사는 게 억울한지. 하지만 그 부도가 나기 직전에 어느 집사님의 말씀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는 그 말씀을 안고 그 사십 년의 세월을 그렇게 그렇게 지내왔습니다. 모든 것을 회복하고 하나님 말씀이 항상 내 강한 힘이 되었고 그 말씀 속에서 가족을 또 다시 재회하고 또 만나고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도록 해주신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의 힘이 얼마나 큰지를 저는 알았습니다. 그래서 욥기도 이해를 하고 요셉도 이해를 합니다. 그 정도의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잃지 않고 산다는 것은 어, 과연 생명의 말씀이 활력이 있고 활동력이 있고 어, 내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그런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예레미야 십칠 장에 보면은 어, 내 마음과 심장을 부패를 시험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내가 호흡을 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것을 믿을 때 온전한 믿음을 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요셉이나 욥기나 이래 보면은 엄청나게 힘들게 살아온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거울을 삼아 우리가 어떤 세상의 환란도 대풍이 불어도 무조건 어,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왕상 십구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불 후에 세미한 소리가 들린다고 했습니다. 불은 환란입니다. 환란이 내가 인생살이의 환란이 지나가야 바닥이 보여야 세미한 소리가 들리듯이 그 세미한 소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말씀과 함께 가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굳게 잡고 생명의 말씀을, 생명이 그만치 오늘 제목, 제목을 보더라도 음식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마다 우리가 밥을 먹듯이 말씀도 항상 그 귀중한 말씀을 꼭꼭 씹어 우리가 그 잘 소화시켜서 그 말씀대로 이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삶을 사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요셉과 욥기의 말씀을 오늘 나눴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에 고난이 유익이라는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고난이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 우리가 오늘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삶에서 말씀을 놓치지 말고 잊어버리지 말고 항상 동반하는, 말씀과 동반하는 그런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